어, 안녕하십니까. 사실 이제 프롭테크 포럼에 이번에 새로 어, 가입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선배님들하고 많은 교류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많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상 뭐 서비스를 소개한다기보다도 회사를 좀 뭐 안내하는 차원에서 뭐 준비를 그렇게 많이 못했습니다. 앞으로 또 회사에 대해서 하는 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릴 기회가 있을 것 생각합니다. 어, 우리 리얼티뱅크 감정평가법인은 제가 이제 우리 평가법인, 어, 큰 평가법인의 대표이사를 하다가 평가법인이 대부분은 파트너 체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인이 많다 보니까 새로운 변화에 대응하기 힘듭니다. 파트너들이 다 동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십 년 전에 이제 오너 체제로 감정평가법인을 설립을 해서 어, 열 명으로 시작해서 지금 십 년 좀 지났습니다. 그래서 평가사 오십 명에 이제 각 지역에 지사를 두고 이제 감정평가를 지금 해오고 있고, 어, 평가법인은, 어, 십 년 동안 계속, 어, 매출도 증가하고 있고, 어, 수익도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왜 프롭테크에 이제, 이제 가입했는가 하면, 이제 저는 앞으로 사회는 디지털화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부동산도 디지털화 될 것이고, 우리 감정평가서도 디지털 감정평가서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런 가운데 부동산도 요즘 뭐 카사코리아처럼 이제 쪼개서 디지털화돼서 거래가 되고 할 건데, 그때그때 거래를 할 때마다 부동산의 가격이 중요한 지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통적으로 제가 알고 있는 부동산, 어, 감정평가에 관련된 가격 형성 요인은, 어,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새로운 세-, 세대 변화의 사 차 산업혁명에 따라서 여러 가지 요인이 추가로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통신 데이터라든지 여러 가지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제가 이제 우리 평가법인에서 한 지금 한 삼, 사 년 된 것 같습니다. 어, 부동산 가치 산정을 자동적으로 할 수 있는 그걸 특허를 받아서 이미 한 이, 삼 년 전에, 어, 서울 지역을 대상으로, 어, 서비스를 갖다가 시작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베타 버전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는 수준으로 시작을 했고요. 어, 지금 여기에 뭐, 뭐 이렇게 준비까지는 못했지만 리얼티 밸류 씨오 점 케이알 치면 지금도 지도 기반에서 클릭을 하면 가격이 나옵니다. 이런 서비스를 하는 데는 우리 프롭테크 포럼에서도 어, 빅밸류라든지 어, 연립 뭐 빌라 또 뭐, 뭐 밸류나비라든지 그런 회사들이 몇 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 베타 버전으로만 개발해 놓고 아직 본격 서비스는 하지 않고 있는데, 어, 그들 회사하고는 좀 더, 좀 더 다른 방식으로 아마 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그거는 추후에 제가 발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들이 특허를 가지고 있는 부분은, 어, 부동산 관련된 거래 사례를, 어, 어떻게 찾아가느냐 하는 부분에서 특허를 가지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어, 관련해서 우리가 감정평가업을 하다 보니까 어, 국가공기업에서 뭐 이렇게 택지개발 사업할 때 평가도 하지만 금융기관에서 평가 의뢰를 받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의 입장에 봤을 때 금융기관이 갑인데, 제가 이제 금융기관을 위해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는지 생각을 해보고, 그래서 금융기관은 결국 예금과 대출의 차이로 이제 먹고 사는데, 대출을 받는 사람들, 그러니까 금융 소비자들의 입장에서 어, 사람들을 모아서 서비스를 해주는 일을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특히 이제 저희들이 중개법인과 감정평가법인을 가지고 있으니까 부동산 가격에 대해서는 어, 나름대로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해서 어, 금융 소비자들이 은행들의 금리를 서로 비교해서 어, 금융 소비자들이 금리를 낮출 수 있는 서비스를 어, 그, 금융위원회로부터 혁신 서비스 지정을 받고, 또 어, 그룹 대출에 대해서는 어, 사람들이 모으면 모을수록 금리를 낮출 수 있는 여건이 되기 때문에 그룹 대출에 대해서 어, 저희들이 특허를 가지고 지금 서비스를 어, 하고 있습니다. 어, 론이라는 이제 대출 진단 앱은 이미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아파트 담보대출에 대해서만, 그리고 어, 아이폰 아직까지 개발 중에 있고요. 어, 안드로이드 시스템에서는 자기가 아파트 담보대출을 받고 있으면 내 대출 이자가 적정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 서비스는 어, 신규 대출에 있어서 어, 대출 진단을 한 서비스였는데, 그 서비스는 좀 지금 어, 실패를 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피봇을 해서 지금은 기존 대출자를 위한 어, 대출 진단 서비스와 어, 대출을 연장할 때 저희들이 지원하는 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제가 뭐 발표도 잘 못하고 해서 어, 새로 인사하는 차원에서 제, 제 왔습니다. 저는 이제 평가법인의 어, 대표이사는 아니고요. 대표이사는 따로 있습니다. 저는 대주주로서 인사드리는 차원에서 왔습니다. 감사합니다.